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미있는 밈코인이 있어서 어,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근데 자료를 수집하다가 깜짝 놀랄 만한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솔라나 기반 밈코인 파트코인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이 파트가 한국말로 방귀, 방귀라는 뜻인데 이름부터가 되게 재미있지 않나요? 예, 방귀를 테마로 한 밈코인인데 사실 그 단순함 덕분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시월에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화제라고 합니다. 이 파트코인은 암호화폐 분야에 재미있고 어, 매력적인 진입자로 등장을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출시된 이 코인은 높은 성능과 확장성으로 알려진 솔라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초당 육만 오천 건 이상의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영 점 영일 원 미만의 낮은 수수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진지한 금융 목표를 가진 다른 암호화폐와 달리, 달리 이 파트코인은 방귀 농담과 밈으로 사용자에게 보상을 제공하고 암호화폐 공간에 유머와 동료애를 가져오는 것을 디자인했습니다. 이러한 그 생동감 넘치는 참여, 참여는 파트코인이 다른 전통 밈코인들과 차별화되는 요소인데요. 익명의 개발자가 방귀소리라는 유머러스하고 특이한 콘셉트로 시작했는데 현재 방귀소리로 달까지 간다 같은 유머 슬로, 슬로건과 방귀소리 효과를 활용한 소셜미디어 캠페인으로 바이럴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초기 유동성 풀에 어, 구십 퍼센트를 투입해 거래 활성화를 유도했고 현재 소각 계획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파트코인의 주요 생태계는 다음과 같은데 사용자들이 방귀 테마의 노-, 농담이나 밈을 제출하면 파트코인을 받는 독특한 방식을 채택했고 모든 거래마다 디지털 방귀 소리가 나는 유머러스한 기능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컨텐츠 생성이 가능하고 전세계 개발자들이 자유롭게 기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어, 가격 동향을 보자면 이천이십사 년, 어, 시월 이십, 이십일쯤 솔라나 기반 탈중앙 거래소 레디움에서 거래가 시작됐고 출시 가격은 영 점 영사 달러, 최저가는 영 점 영이, 사상 최고가는, 어, 이 점 육일 달러까지 찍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쯤에 최고가 찍었습니다. 어, 그리고 현재 가격은 영 점 사 달러 정도입니다. 보이시죠? 어, 파트코인은 시작부터 놀라운 그 상승을 보였는데 불과 몇 달 만에 가치가 급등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초에 일 점 육 달러에 도달했고 이는 현재 시장에서 밈코인의 잠재력에 대해 많은 것을, 어, 말해주는 성과입니다. 하지만 투기적 밈코인들의 대부분 상승 후에, 어, 급격한 하락의 모습을 나타냈으며 이, 어, 하락이 이어지면서 강한 그 변동성이, 어, 따른다는 걸 기억하셔야겠고 어, 밈코인 세계에서 파트코인은 데뷔 직후 십억 달러가 넘는 시장 가치를 빠르게 달성하며 두각을 나타냈고, 이 성공은 커뮤니티 주도의 입소문 마케팅의 강력함을 보여주는데요. 그러나 이 이 점 육일 달러와 그 최근에 영 점 사삼 사이에서 발생하는 그 가격 변동성이 크다는 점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렇게 투기적 특성이 큰 만큼 구매하실 때 꼭 저 비트고에게 날짜와 추천 가격을 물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 파트코인은 이런 밈 문화와 소셜미디어 트렌드를 활용해서 최근에도 틈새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 강력한 커뮤니티 참여를 더하고 있고, 어, 현재 거의 십억 개의 토큰이 유통 중이며 총 공급량은 좀 더 올라가 있습니다. 파트코인은 특히 이 특정 거래소에서 어, 이천 배 레버리지를 통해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데, 어, 여기 보이시죠? 최대 계정 레버리지 이천 배까지 가능한 거래소입니다. 어, 통해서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이 거래소가 어디인지 궁금하신 분들도 제 개인 연락처로 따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커뮤니티 동향을 다시 살펴보자면 X와 어, 텔레그램, 디스코드 등에서 수천 명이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솔라나, 밈코인 팬덤이 강력한 지지를 보내고 있고, 이 방귀소리 콘테스트 같은 유머 이벤트로 참여를 유도하고 있는데요. 방귀라는 독특한 테마와 솔라나의 빠른 거래 속도가 결합해 단기적인 열풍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X에서 파트코인이 도지를 넘어설 것 같은 낙관적인 어, 이야기들도 퍼지고 있고, 투자 전망으로는 출시 후에 육 점 구 원 하나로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육 점 구 원에서 어, 최고가 삼천칠백오십구 원까지 약 오만 사천 프로, 오만 사천 프로를 기록하며 밈코인 역사에 남을 만한 성과를 냈고, 솔라나 생태계 성장과 커뮤니티의 이런 높은 참여도가 단기 상승 가능성을 어, 뒷자, 뒷받침한 것 같습니다. 실질적인 기능은 있으나 유틸리티가 없어서 장기적인 지속성이 불확실하고 밈코인 열풍이 식으면 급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특히 가격 변동이 심한 점에 주의해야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아직 개발팀의 공식 발표는 없지만 X에서 파트코인 이 점 영 업데이트 루머가 돌고 있고, 솔라나 밈코인 시장이 다시 뜨거워지며 이 파트코인도 최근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어서 어, 구매하실 분들은 가격이 더 오르, 오르기 전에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이 파트코인은 솔라나 기반의 독특한 밈코인으로 유머와 커뮤니티 힘으로 놀라운 성장을 이뤄냈고, 현재 단기적인 상승 기회가 있지만 기능 부족과 변동성 때문에 소액으로 추천드리고, 투자하실 분들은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오육이 이육팔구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 구매 날짜와 매수 가격을 컨펌을 받고 구매하시는 걸 꼭 추천드리면서, 특히 특정 거래소 이천 배 레버리지가 가능한 특정 이 거래소에 궁금하신 분들도 꼭 제 연락처로 어, 파트라고 꼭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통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래소는 아니라 찾기는 힘드실 거고 당연히 믿을 수 있는 거래소이고요. 소통방도 지금 운영하고 있어서 이천이십오 년 유망 밈코인 리스트 피디에프 자료 받아가실 분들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건 다 완전 무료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